제가 고민하시는 분들 시작하라고 말씀드렸고 컨텐츠 정하시는데 도움드렸죠. 오늘은 컨텐츠까지 정했는데 어떤 장비를 이용해서 촬영을 해야 될까 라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장비를 구입하실 때는 컨텐츠에 맞는 장비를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세 가지는 필요한데요. 바로 카메라, 마이크, 조명, 이렇게 세 가지는 어떤 컨텐츠를 촬영하시든 간에 필요한 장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메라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저는 방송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카메라를 사용해 봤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초보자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쓰던 전문가용 카메라들을 선뜻 추천하기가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유튜브에 카메라 추천이라는 단어만 검색하셔도 많은 영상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 영상에 소개되는 카메라들은 고가의 카메라들이에요. 60만원, 100만원, 150만원 이렇게 비싼 카메라를 사시는 걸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100만원짜리 카메라를 사셔서 유튜브를 하시는데 금방 흥미를 잃으시고 지쳐버리신다면 그 60만원, 100만원짜리의 고가의 카메라는 책상 위에 장식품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비싼 카메라를 구입하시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들은 고가의 카메라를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주머니에 말이죠. 바로 핸드폰입니다. 저는 아이폰XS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폰XS 같은 경우에는 4K도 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가볍습니다. 휴대성도 좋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에게는 핸드폰으로 먼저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고가의 장비는 이미 갖고 있잖아요. 제가 설정하는 법이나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핸드폰을 켜셔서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카메라라는 설정 버튼이 있어요. 들어가 보시면은 뭐 많죠? 여기서 비디오 녹화 버튼을 들어가 보시면은 설정할 수 있는 게 6개가 있을 거예요. 720 30프레임, 1080 30프레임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정말 여기서 전문성 다 버리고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720 30프레임 쓰지 마세요. 때에 따라서 쓸 수도 있는데 그때가 저는 27년 살면서 없었어요. 720 사이즈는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1080하고 4K가 있는데 이거는 정말 이것도 쉽게 4K는 더 선명해요. 1080 사이즈보다 더 선명하고 뚜렷하고 좋은 영상이에요. 근데 4K로 찍으시면은 단점은 편집 프로그램이 좋지 않고 컴퓨터가 좋지 않으시다면 편집하실 때 그냥 좀만 하다가 멈추고 좀만 하다 멈추고 그냥 10분짜리 편집하신데도 한 5시간 6시간 걸리실 거예요. 그거를 감수하고 하고 싶으시면 4K 하셔도 돼요. 저도 그 정도만 되면 4K로 찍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1080 사이즈를 선호하는데, 거기서 옆에 보시면 이제 프레임도 있죠. 1080 같은 경우에는 30프레임, 60프레임을 지원하고 4K 같은 경우에는 24프레임, 30프레임, 60프레임을 지원해주고 있어요. 이제 프레임도 이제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영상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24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영화나 뮤직비디오 이런 감성 이런 비디오에 많이 쓰이고, 이제 30프레임은 방송국에서 쓰이는 보편화된 프레임입니다. 60프레임은 더 선명한 영상을 제공해줍니다. 여기서 저는 1080 사이즈의 30프레임을 주로 쓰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방송쟁이기 때문에 그냥 모든 어디들 가도 1080에 30프레임을 써왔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익숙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해드린 거는 1080 사이즈의 30프레임 혹은 60프레임을 추천해드립니다.